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어, 네이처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현재 시간은 오전 한 시입니다. 오전 한 시인데 제가 새벽에 좀 일과를 좀 정리를 하고 네이처셀 영상을 남겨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지금 찍어드리고 일단 토요일에 어, 업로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요일에 한 번 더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꼭 집중하셔가지고 주말간 꼭 챙겨보시고 어, 다음 주 시장 대응을 함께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 시장에서 네이처셀 이 점 구 퍼센트로 상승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구간에서 한번 털리면은 매도를 하는 게 좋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왜? 앞전에 이 저점을 높이면서 그리고 고점에 대한 저항, 이 수렴하는 구간에서 돌파봉을 만들어냈던 의미 있는 구간, 그리고 그 구간을 지켜줬어야 반등에 또 추가적인 상승에 탄력을 붙을 그러한 심리가 이어갈 가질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고점 구간에서 제가 최근 영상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에 대한 지지를 일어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앞전에와 반대로 하단으로 수렴을 해가고 있죠. 자, 이러한 흐름일 때는 반대로 역방향으로 수렴해서 돌파할 수 있는 기대감이 아닌 지금 이평선도 꺾이면서 하단 지지선의 이러한 흐름에서 한번 지금 이 구간을 이탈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시점입니다. 지금 굉장히 임-, 어, 애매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하방으로 한번 크게 조정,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여기서 바로 돌렸을 때는 어떠한 흐름이 만들어내는지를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우선은 네이처셀 같은 거는 제가 언제 추천을 드렸죠? 여기서도 제가 제 공부방 네이처셀 한번 쳐볼게요. 자, 그동안 네이처셀 브리핑을 많이 드렸었는데, 자, 제가 이때 네이처셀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시월 이십사일 날 네이처셀 지금 시가총액 칠천억 원인데 두 배는 가야 된다. 알엠에이티 지정 관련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차트 브리핑 한번 남겨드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한번 문자로 추천을 드렸죠. 자, 이거 웹페이지 단체 문자 사이트입니다. 제가 여기 시월 이십사일 날 제 개인 번호로 칠백이십 분에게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린 거고요. 우리 차트선수 구독자분들에게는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린 거고, 네이처셀 만 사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세요 라고 남겨드렸습니다. 자, 그 이후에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면서 크게 상승을 하면서 여기가, 여기서 한번 눌렸을 때 제가 매도했던 것을 투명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네이처셀.
자, 제가 이때 이때 한번 매도하자고 했어요. 여기서 한번 반등 주고 정말 고문, 많은 고민들을 했거든요. 그리고 한 번 더 이탈하면서, 자, 네이처셀 오늘 반등 나와야 할 자리에서 이렇게 음봉으로 밀리게 되면 이렇게 빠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일단 매도 세력 나가는 흔적이기에 매도하시고 다시 재매수 타점 잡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투명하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잠시만요. 차트의 흐름의 흔적을 보는 거예요. 앞전에 수렴하면서 돌파했던 이러한 흐름이 아니라 역방향으로 지금 고점을 낮추고 저점을 지키면서 이렇게 하고 있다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쵸? 이런 식으로 갈 때 지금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재매수 타점을 잡는다라면, 자, 다음 주 현재 이러한 흐름에서 추세를 한 번 더 높여서 여기서 양봉을 한번 만들어낼 때 저는 월요일날 이러한 흐름일 때 이 구간에 안착해서 여기 지난 장대 음봉을 메꿨던 이 양봉 있죠. 여기를 메꿨을 때 한번 저는 재매수 타점을 다시 한번 잡을 것 같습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자, 앞전의 패턴과 반대로, 자, 여기에서 장대 음봉 뒤에 바로 상한가를 잠궜죠. 자, 네이처셀은 한번 여기서 강한 상승이 만들어냈던 이 구간에서 굉장한 돈이 쏠렸었습니다. 그 다음 고점을 저점을 높일 때는 돈이 그렇게 거래량이 크지가 않았죠. 근데 한번 매도가 쏟아졌을 때의 물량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의 흐름을 보면, 자, 여기서 한번 저점에서 세력들이 올린 돈을 한번 차익 실현하고 손바뀜 나면서 다시 한번 메꾸고 여기에서 단기 박스권에서 수렴을 해나가면서 돌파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지금 이 구간에서는요, 이 장대 음봉에서, 그쵸? 이 거래대금에서 다음 그 거래대금의 양봉이 메워주질 못했어요. 앞전에는 앞전에 이 장대 음봉을 메워주고 이때 메워주고 다시 한번 고점을 높였을 때 이 거래일 동안 어마어마한 수급이 동반이 되었어요. 근데 이건 어떻습니까? 양봉에서 안 그래도 장대 음봉의 고점에 대한 저항을 막고 다시 한번 이탈했어요. 자, 여기서 이 양봉이었을 때 여기서 이렇게 양봉을 붙였다. 그러면 저는 보유를 했을 겁니다. 한, 한데 여기서 음봉으로 뺐기 때문에 일단 매도를 한 거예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을 봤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으로 눌림목에서 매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흐름에서는 조금 불안정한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 피하고 보자. 그리고 지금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계속해서 낙폭이 나오고 있잖아요. 금요일 시장만 해도 결국 최근 시장의 제약바이오들이 알테오젠을 중심으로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쵸? 근데 네이처셀은 반대로 가다가도 한 번씩 내려꽂을 때 크게 등락률이 변동성이 너무 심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주포 세력들도 한 번씩 변동성으로 물량을 털고 다시 한번 여기에서 반발 매수에 누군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조정 주고 이러한 형태인데 지금 패턴이 너무나 조금 약해요. 사실상 돈의 힘도 약하고요. 앞전에보다. 이렇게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이상하게 여기서 빠져도 절대 이상한 흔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일단 금요일에서 그 시간에서도 좀 빠졌거든요. 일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물론 일 퍼센트 정도 빠진 거에 대해서는 월요일 날 시장이 반등만 해준다라면 다시 한번 메꿀 가능성도 커요. 하지만 앞전의 패턴들로 봤을 때는 지금 고점을 낮추면서 이러한 흔적에서는 자, 여기서 한번 반등 주고 여기서 지지 받았다가 이러한 반등을 만들어냈을 때 저는 이 구간에서 어떠한 재매수 타점을 잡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지금 쌀 때 그러면 골로 가기 전에 여기서 하는 게 수익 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캔들이 떴을 때가 누군가도 이 다시 추세를 전환할 수 있는 흔적을 만들어냈을 때 더 큰 돌이, 큰 돈들이 유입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흐지부지 이렇게 되게 되면 한번 쏟아낼 수가 있어요. 자, 물론 지금 네이처셀 십이월 같은 경우에는 기대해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죠. 자, 일정들이 남아있는 만큼 일단 국가바이오위원회 십이월 출범이 있고, 그리고 십이월에 무엇보다도 에프디에이 임상 중간별, 중간 결과 발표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간 발표에 대해서는 크게 주가가 의미가 부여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내년 첨생법 이월 시행 이후에 그리고 내년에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에 따라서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이 파동을 제가 이 주가가 망한다 이게 아니고요. 우리가 단기로 대응할지 우리 각자 주주분들끼리의 성향이 다 다를 거잖아요. 단기인지 중기, 중장기로 보는지. 그렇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내가 어느 정도 지금 수익 구간이다. 그리고 내가 고점에 들어갔다 하시면은 지금 괜히 버텼다가 이 부분의 대응점을 모르고 있다라면 한번 눌릴 때 그게 크게 고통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중장기 관점이신 분들은 이미 저점에서 뭐 이런 데 잡았을 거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했던 이 순간에도 제가 일단은 일 차 파동의 눌림의 흐름, 흐름일 때 일단은 매도하고 보자. 제가 이 구간에서 매도를 드린 것도 일단 매도하고 보자고 얘기한 얘기는 한 번의 흐름이 지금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수익 실현하고 또 더군다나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좀 천천히 보자 라는 말씀으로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익을 챙겼고, 우리가 원하는 네이처셀의 정말 재료가 어마어마하게 기대되는 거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우리는 현실적으로 대응을 해야 돼. 내가 여기에서 사서 지금 여기까지를 바라고 그냥 무작정 버티는 게 아니라, 우리 제약바이오 종목의 가장 취약점인 게 뭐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투자하는 종목이 제약바이오고 제일 많이 물려있는 종목이 제약바이오예요. 여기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 평단가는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지금 여기 구간이 괜히 누구 다 좋다고 이것저것 보다가 여기에 들어와가지고 괜히 버티다가 뭐 하나 잘못 나와서 시장이 흔들리게 되면 끝났을 때, 그 시세가 끝났을 때 여기만 바라보고 가다가 낭패 보는 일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이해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네이처셀 관련해서 제가 대응 전략과 가격 전략 전부 다 이 방, 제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영상 밑에 제가 글을 남겨놨어요. 자, 여기 파란색 링크 보이시죠? 제 주식 스터디룸 어, 무료방이고요. 여러분들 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고 여러분들에게 뭐 유료 이런 것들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 요청 주시면 이렇게 지금 삼십 분 정도가 추가적으로 입장 요청을 주셨는데, 자, 여기를 누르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성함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 여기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자, 여기도 있고요. 자, 다시 크게 써드릴게요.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네이처셀의 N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세요. 우리 네이처셀 주주분들은 우리 똘똘 뭉쳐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닉네임 또는 성함 확인 후에 제가 채널에 추가하면 여러분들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상단에 여러분들이 N 화이팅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이제 십이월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백만 원으로 오백만 원 만들기. 소소하게. 큰 돈으로 안 해요. 뭐 아이고 천, 천이라고 썼네. 자, 백만 원으로 오백만 원 만들기, 천만 원으로 오천만 원 만들기. 이러한 것들 전부 다 여기에서 무료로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십이월부터 제가 어, 여기에 보이시는 급등 예상 주도주 매수 타점 무료 발송으로 제가 단기 종목으로 계속해서 종목 회전을 만들어 갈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뭐 근거 없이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여러분들의 시선을, 제 시선을 함께 하실 수 있게 제가 다 잡아드릴 거고요. 자, 여기 보시는 대로 주식으로 우리 매일, 매주, 매달 수익 내기. 자, 이거 말은 쉽겠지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결국 주가는 누가 올립니까? 주인공들이 올리는 거예요. 주인공들. 주인공들이 누구예요? 큰 손들이에요. 큰 손들. 자, 우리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다고 한들 우리가 여기만 바라보고 갈 게 아니라 항상 이럴 거를, 이, 이런 것을 대비를 해야 돼요. 왜? 그거 도망가는 것도 결국에는 주인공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인공이 될 수는 없지만 주인공들 옆에서 빛낼 수 있는 우리 훌륭한 조연 배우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러한 방법들이 자, 이벤트 또는 이슈 일정 있는 종목들로 수익 내는 법, 그리고 성장주, 유망주, 대형주 같은 거 어, 매수 전략 잡는 법, 그리고 차트 흐름과 수급을 잘 파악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시황과 섹터의 흐름을 이, 어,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결국 그게 시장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것을 잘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걸 꾸준하게 해서 내가 종목 회전이 되는 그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수익금을 쌓아가서, 수익금을 쌓아가서 그 수익의 습관화가 돼야 나에게 자신감이 붙는 거예요. 매매에. 그거를 반복 매매하는 겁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전부 다 이 공부방에서 투명하게 진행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입장 요청 주셔서 여러분들 많은 참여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수, 매도 꼭 안 사셔도 돼요. 눈으로라도 제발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눈으로라도 확인을 하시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씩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 함께 할 거니까 잘 적응하셔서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계좌도 분명히 우상향으로 가실 겁니다. 우리 제이의 월급 통장 한번 만들어 봅시다. 저도 또한 매매를 할 거예요. 그러한 것들을 같이 투명하게 진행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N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 리딩방, 뭐 비상장 주식 코인 이런 거 절대로 아니니까요. 사기 피해 조심하시고 우리 실시간 문자 브리핑으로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브리핑과 텔레그램방 같이 해드리고 있고 백 퍼센트 평생 무료다. 금전적인 요구 없고요. 여러분도 대신에 평생 무료로 구독과 좋아요, 문자 인증은 꼭 해주시면 너무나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반드시 일단은 해보셔야 돼요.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시장의 종목을 잡아 나갈 때 이 네이처셀에만 종목에 사랑에 빠지는 게 아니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내 계좌가 바뀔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도 우리 여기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수익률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수익금을 쌓고 수익을 습관화하는 것이 나의 계좌를 바꿔주는 것이다. 우리 기계적인 대응을 꼭 하시길 바라겠고 한번 눈으로라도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자, 여기 마지막으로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우리 급등 예상 주도주 매수 타점도 무료 종목으로 해드릴 거고, 무료 종목 발송도 해드릴 거고, 그리고 네이처셀 관련해서도 지속적으로 앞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한 번만 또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부분을 말씀을 안 드렸네. 자, 일단 차트의 흐름에서 제가 그냥 괜한 선을 막 그냥 어거지로 그은 게 아니라 하나하나의 의미를 봐야 돼요. 자, 일단 밑에 하단선부터 올라가도록 할게요. 자, 하단선에 이 선을 그어드린 이유는 앞전에 이 장기적인 흐름을 볼 때, 자, 이 구간, 이 구간과 지지받았던 구간, 그리고 그 구간을 이탈하자. 결국 이 구간이 뭐였어요, 여러분들? 똑같이 이번 알엠에이티 이전에 우리 국내 식약처 품목 허가를 신청함에 따라서 또 이렇게 급등을 만들어냈었는데 이렇게 급락을 했던 게 문제가 뭐였어요? 이 식약처장 개 카르텔 자식들이 우리 조인트 스템을 어떻게 해서 반려를 내서 주가 급락이 하한가 두 번에 또 한 번의 급락까지 나왔었습니다. 그 시점에서 이탈이 되었던 시점이에요. 자, 십이월 식약처장 교체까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우리가 아니랄 게 아니라 또 오씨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오씨가 아니라 박차관님을 밀어야 됩니다. 자, 또 오씨가 되면 네이처셀 결국에 식약처 품목 허가 안 되면 뭐 미국에만 매출 낸다. 이게 지금 될 게 아니에요. 식약처 품목 허가까지 돼야 보험처, 보험을 만들던지 이러한 것들을 전부 국내에서도 진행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 해외로 나갈 수가 없어요. 해외에서조차도 지금 줄기세포 치료제 한번 봤는데 몇, 몇십억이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지금 바꿔나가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조인트 스템이 다 된다고 하더라도 결국 비용이 문제가 됩니다. 비용이.
아시겠죠? 그렇기 위해서는 식약처의 품목 허가가 가장 정말 중요하다, 우리 국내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함께 보시면 되겠고, 자, 일단 이 지지선을 이탈하면서 또 장기간 이 갇혀있던 구간이 있었죠. 그 자, 갇혀있던 구간에서 앞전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저항이 되었죠. 그리고 그 구간을 돌파를 만들어냈던, 저항 구간을 강하게 돌파했던 구간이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알엠에이티 이게 나왔기 때문에 강한 저항선을 뚫어낸 겁니다. 그러면서 쭉 상승해주고, 자, 여기에서 그럼 다음 위에선 여기에서 왜 고점에 대한 저항이 나왔던 자리가 나왔을까? 한번 돌아가 볼까요? 과거로. 자, 그게 여기죠. 여기 볼까요? 자, 과거에 어떤 구간이에요? 한번 대시세 이후에 지지받았던 구간, 그리고 이렇게 쌍봉하고 이탈되었던 구간, 그리고 그 구간이 결국 여기 자리가 저항이 되었던, 그리고 다시 한번 식약처 승인과 함께 그 저항을 뚫었었고, 하나의 고점에 또 캔들 한번 꼭 찍고 바로 악재 터지니까 모든 캔들이 무너졌죠. 그쵸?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바로 여기에요. 그 다음에 이 고점이 결국 저항이 되었고 한번 눌렸다가 다시 한번 돌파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쵸? 돌파를 만들어냈던 자리가 앞전에 에프디에이, 아, 에프디엘의 식약처 품목 허기, 아, 품목 허가 승인 신청에 대한 기대감에 올랐던 자리, 거기까지 다시 한번, 여기가 왜 눌렸냐? 여기 앞전에 갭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갭. 갭을 메우고 눌렸다가 다시 돌파. 왜? 식약처 국내보다 미국 에프디에이, 알엠에이티가 더 큰 재료니까 스토리상 이 가격을 더 올려내겠다는 의지가 강했던 거죠. 그러면서 한번 고점에 대한 저항이 나왔던 구간이 한번 앞전에 고점 여기를 저항받았다가 눌렸다가 다시 한번 돌파를 만들어냈을 때가 앞전에 과거에 이 구간, 이 구간이에요, 여러분. 이 구간에서 쌍봉이 나왔던 고점에 대한 저항, 그 구간을 저항받고 크게 한번 눌림목에 지금 흐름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흐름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이 추세의 흐름을 누가 어떠한 심리를 보고 있는지를 봐야 된다. 결국 큰 손들이 차트를 만들어가고 그게 대중적인 시선에서 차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음 주 반드시 이 구간에 어떠한 흐름을 나타내줘야 되고, 여기서 또 지루하게 이렇게 흘렸다가는 한번 눌렸다가 다시 한번 자리 잡고 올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같이 함께 어떠한 것들 대응 전략을 어, 저 차트 선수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번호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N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간 꼭 시청하시고 어, 다음 주 또 네이처셀 흐름 보면서 지속적으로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만 볼 땐 네이처셀 삼만 원, 오만 원이 아니라 정말 월봉상의 흐름에서도 심리가 다 담겨 있듯이 앞전에 정말 대시세 여기에서 얼마가 얼마부터 얼마 올랐어요? 육천 원부터 육만 원까지 올랐어요. 여기서 열 배 올랐어요. 자, 앞전에 여기서 만 원에서 오만 원 올랐습니다. 만 원에서 몇 배 올랐어요? 다섯 배 올랐어요. 자, 이게 사 년 주기로 지금 일어나면서 또 여기에서 저도 역시나 여기서 매수 추천을 드렸던 거고, 여기에서 한번 지금 어떠한 흐름을 내어갈지, 정말 이번 재료가 정말 저도 크다라는 건 알지만은 지금 시장 자체가 너무나 불안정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걸 보고 여기서부터 여길 보고가 아니라 여기서 주름을 펴먹을 수 있는 투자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어떠한 리스크를 대비할 수가 있다. 그래서 현재 이러한 흐름으로 재료만 봤을 때는 전 진짜 이 역사적 고점을 한번 돌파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사실 해요. 근데 저는 여기에서 여기를 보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이 안에서 유연하게 유연하게 주름을 펴먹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 번에 먹는 것보다 그 재료의 지속성이 정말 순항이 된다라면 이 주름을 펴먹었을 때가 더 복리 효과로 그 여기서 버티는 수익보다 더 극대화가 됩니다. 또와 반대로 장점이 있죠. 만에 하나 여기서 끝내고 주가가 이렇게 무너졌을 때 그 리스크를 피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